자, 무릎 더 끌어올려. 좋아, 재혁이 좋아.
이번에는 인라인 스케이트를 벗고 운동화를 신었습니다.
아, 지금은 어떤 훈련인가요?
아, 민첩성 운동이라고 이제 동작 훈련인데 이제 저희가 이거 스케이트를 타면 빠른 동작을 요하거든요.
네. 네.
예, 순간 동작이 나와야 되니까 이런 훈련을 통해 가지고 몸의 동작을 빨리 익히기 하기 위한 동작이죠.
오.
준비, 자, 빠르게 스톱! 뒤로! 왼쪽! 자, 오른쪽! 다시 턴! 옆으로! 뒤로! 빨리! 와!
계속해서 민첩성 강화 훈련이 이어지는데요. 인라인 스케이트만 잘 타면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더 빨리 움직여야지. 하체를 빨리 움직여야지.
선수들의 발놀림이 엄청나죠? 와, 운동화를 신었을 때가 이 정도입니다.
나 이런 거 보면 운동 안 하고 싶어, 나는. 아우, 막 보기만 해도 심장이 터질 것 같고 막 종아리가 막 아파. 아우.
저랑 한번 해보실까요?
아니, 감독님 지금 무릎이 지금 상태가 안 좋으신 걸로 알고 <laughs> 그런 거예요?
예? 그래서 하는 거예요. 아, 제가 그래요?
좀 쉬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저랑 같이 그냥 쉬셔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걸 원하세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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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아, 근데 아니 이게 에? 아니 같이 한번 해보는 거는 그런데.
또 그렇게 시작된 맛보기 훈련 체험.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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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짠, 짠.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아, 이거 최대 속도인데 이거보다 어떻게 더 빨리 해요? 하나, 둘, 셋.
자, 상체 숙이고.
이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힘드시죠?
와, 이거 뛰었다고 이렇게 숨 쉬어야. 이 사람도 아주 빨리 빨라요. 응? 해보면 알아요. 와, 야, 진짜 이것도.
고생하셨어요.